오늘의 사연, 시어머니가 너무 싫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서울 쪽에 사는 시댁입니다. 거주지나 나이 같은 거 정확하게 쓰면 들킬 위험이 커서 근접하게 쓰겠습니다. 일단 신랑이랑은 알고 지낸 지는 1년 정도 되었고 정식으로 사귀게 된 건 몇 개월 안 되었을 때 서로 너무 좋아서 혼인신고부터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좀 미친 것 같네요. 실체를 더 파악하고 했어야 하는데 제 잘못된 판단으로 실수를 범했네요. 신랑이랑 연애할 때는 제가 월세에 살고 있었는데 혼인신고도 했고 신랑 직장이 서울 근처이기도 했고 저는 딱히 직장이 없는 상태였는데 시어머니께서 이사를 하신다고 하여 셋이서 같이 살기로 하고 이사를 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부모님이 일찍 이혼하셔서 할머니와 아빠랑 함께 살았던 시간이 많고 엄마랑은 몇 년 안 지냈기에 집안일이나 요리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모로 서툰 점이 있었어요. 사람이 살림 같은 건 하는 스타일이 조금씩 틀리잖아요. 저는 어머님이랑 잘 지내고 싶고 미움 안 받으려고 제 나름대로 집안일 열심히 도왔습니다. 요리나 반찬은 어머님은 조미료를 안 쓰시는 것 같아서 잘 안 했고요. 저는 조금씩 쓰는 편이라 괜히 했다가 잔소리 듣기 싫어서 잘 안 했어요. 한 달 정도는 아무 말씀 없으시길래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그리고 김장이며 반찬이며 야채 손질하실 때 옆에서 도와줄 때 하시는 말이 이런 거 안 해봐서 힘들지? 힘들 거야. 차차 배우면 되니까 못한다고 너무 부담 갖지 마라 이러셨어요. 중간중간에 좀 잔소리도 듣긴 했어요. 서툴러서 그런 건 이해했고요. 그게 좀 쌓이긴 했지만 어머님이 깔끔하신 편이고 빨래 넣을 때도 옷걸이에 빨래 집게 하시고 밖에다 넣으시는 편인데 건조대에 그냥 널었다고 잘 안 마른다고 잔소리 들은 것도 여러 번이고요. 큰 잔소리는 안 하시는데 은근히 스트레스 받을 만한 잔소리를 좀 하세요. 자다가 나와서 이불 정리 조금만 안 돼 있어도 잘 좀 하라고 잔소리. 12시간 일 끝나고 와서 잠깐 TV 보는데 너만 힘든 거 아니라고 어른이 뭐하고 있으면 도와야지 이러면서 뭐라 하시는데 신랑한테는 뭐라 안 하시는데 이게 글로 쓰니까 별게 아니지만 실제로 겪으면 참 애매해요. 잔소리라 짜증은 나지만 제가 잘못해서 그런 거라 따지고 들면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들을 것 같고 어머님은 직업 특성상 1일 일하시고 2일 쉬거나 2일 일하고 1일 쉬시는데 쉬시는 날엔 저는 눈치만 보고 지냅니다. 방에 있으면 뭐하냐고 자는 거니? 수시로 물어보시곤 화장실이나 주방 가도 내가 뭐하는지 계속 보시고 거실에 있을 때도 TV 보시는 척하면서 내가 뭘 하나 은근 흘겨보시고 어딜 나가면 싫은 티내시고 이때까지는 잘 참았는데 몇 일 전에 사단이 났죠. 참고로 신랑이 면허는 있는데 운전이 너무 서툴러서 제가 다 한답니다. 며칠 전에 친정을 다녀왔어요. 지역은 천안 쪽이고요. 당연히 운전도 제가 다 했어요. 내려가는 길은 별 문제 없었지만 올라오는 길이 많이 막혔습니다. 평소 같으면 1시간 10분 정도 거리를 3시간 가까이 운전했으니까요. 서서울 톨게이트나 조남 이쪽 복잡한 거 아시죠? 길 막히면 다 먹고요. 그때 밤운전이어서 무척 졸렸음에도 불구하고 꾹 참고 집까지 갔습니다. 마침 어머님 저녁 드시길래 같이 먹고 치우고 씻고 다같이 TV 보다가 운전을 무리해서 그런지 피곤해서 잠깐 누우려고 방에 갔는데 깜빡 잠이 들었어요. 사람이 대부분 자기 욕하는 소리에 깨잖아요. 2시간 정도 잠들었다가 깼는데 어머님이 신랑한테 짜증내면서 쟤는 뭐 이리 일찍 잠드냐고, 먹은 것도 제대로 안 치우고 집도 안 치우고 잔다고 한숨 팍팍 짜증 한가득 자는데 욕먹으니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평소에는 제가 방에 가만히 있는 거 싫어하시고 제가 청소해 놓은 거, 설거지한 거, 빨래 널어 놓은 거 다시 하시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든다고 솔직히 말해주시면 되는데 무조건 다시 하니까 좀 그랬는데 뒤에서 욕하는 걸 들으니 정이 푹 떨어지더라고요. 어머님이 그 말 하시고 방에 들어가셔서 신랑 불러서 오늘 내가 뭐 잘못했냐, 내가 하루 종일 놀다 지쳐서 잠든 것도 아닌데 어머님은 왜 날 뒤에서 욕하냐고 따졌더니 남편은 남의 편이라고 자기 엄마 욕하니까 기분 나빠서 나가더라고요. 결국엔 그날 어머님 들으시던지 말던지 한바탕 했네요. 시댁 들어가면 아무 편도 안 든다고 하더만 막 울고불고 우리 아빠는 멀리 시집간 딸보다 사위를 더 잘 챙기는데 난 이런 취급이나 받냐고 몇 시간을 신랑이 버리다가 서로 고칠 거 있음 고치자고 얘기하다가 나 혼자 떠들 것 같아서 열받아서 그냥 잤네요. 뒤에서 안아주던 말던. 문제는 그 다음날 어머님 태도가 확 변하셨어요. 대놓고 싫어하는 표정 지으시고 아마 시어머니랑 사이 안 좋으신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제가 예민한 건가요? 못된 건가요? 여러분이 보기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참 스트레스 받네요. 일상생활 하나하나 감시받는 이 기분 아실련지. 오늘은 어머님 쉬시는 날이라 늦게 들어가려고요. 자, 지금까지 시어머니가 너무 싫습니다에 대한 글을 읽어드렸습니다. 이 글을 듣고 느낀 점이나 하고 싶은 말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